아까 So High 부르는데 여러분 웃더라. 저희가
아까 그 영상을 보시면 그 멤버들이 한 명 한 명 뭐 안테나, 어린 왕자 어때요? 재밌어요?
멤버들이 또 다들 잘 도와줘서 또 이렇게 멋진 영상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근데 영상을 보고 다 좋다고 했는데 단 한 분만 이런 말씀하셨어요.
누구죠?
그렇지 않아라고 계속 얘기했던 분이 계세요.
그렇죠.
그렇지 않아라고 했더니 규현 씨 어디 있어요?
나 생일 축하한다, 야.
우리 규현이 오늘 생일인 거 알죠?
Happy birthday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규현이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규현 씨에게 오늘 저희 공연을 보고 좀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죠.
아, 이거 제일 무서운데요.
제일 어, 솔직한 친구이기 때문에.
가장 가장 크리티컬한 멤버라서
네, 차가운 친구죠.
그렇죠.
그 뭐 다 좋은데요.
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.
좋은 것만 기억하는 걸로.
어,
발라드
아,
어, 어, 어 들어야죠, 들어야죠.
참 뭐 너무 재밌더라고요.
아, 됐다. 그거야. 우리가 그거 노린 거야.
예. 아 근데 저는 형들이 너무 열심히 잘 불러줘가지고
잖아요.
네.
감동하면서 들었어요.
아,
근데 눈을 지금 감았어요.
아, 너무, 아, 그 듣기, 듣고만 싶어서.
안 본 눈 삽니다. 네.
감동받아가지고.
혹시 지금 뭐 공연이 끝난 건 아니지만 발라드 무대 빼고 제일 요거 괜찮았다고 있어요.
아, 진짜.
아, 올드 스쿨 무대 그 무대가 다 좋더라고요.
어, 좋아요?
아, 좋아요.
예.
어, 옛날 사람이라서 좋은 거예요.
어, 확실히.
그런가? 아니 그게 아니라 제일 잘 어울려요 그 무대들이.
네. 아, 그래요?
저희랑?
<laughs> 아, 앞에 올드가
너 늙은 사람.
아 근데 잘하더라고요.
아 그래요?
그 무대 그 올드 스쿨이랑
어.
네.
그리고 라떼랑 헤어스프레이 무대 세 개가 너무 좋았어요.
어. 아, 그래요?
수럽은 어땠어요? 수럽 이번에 저희 수럽 수럽
예?
타이틀곡.
타이틀곡.
아,
참, 참.
너 모르는 애야.
야 잠깐만.
아 알아 알아 알아.
야 잠깐만.
인스타에 올렸어 너도.
아 그래.
올렸어.
올렸어?
수락 이거 이거잖아 그거.
어.
어, 어, 맞아,
아 맞아요,
예.
맞아.
맞아요, 맞아요.
네, 오늘 생일도 축하드리고, 네, 아, 아
네 감사합니다. 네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제 생일 기, 기념해서 공연을 또 잡으셨잖아요.
힘드실 텐데.
네네.
네, 맞아요.
중간에 도망가지 말아요.
아 도망 안 갈게요.
자리 알았어요, 우리가.
끝나고 사진 찍어야 돼요.
아, 사진도 찍어야 돼요?
네, 증거 남겨야지.
그럼요.
알겠습니다.
네네네.
케이크 제가 따로 챙겨드릴게요.
네네네.
네 이따가 이따 놀러 갈게요, 규현 씨.
감사합니다.
네네네.
네네.
네, 규현 씨, 아, 조심히 가세요.
아니 왜, 왜 너가 해 왜? 어, 졸로 들어가면 돼, 규현 씨. 네.